자, 한번 해볼까요? 이백십 개 어, 가볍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철이, 축지, 조철이. 변줌 나올 확률이 삼십 퍼센트래요. 삼십사 퍼센트래요. 축지, 축지, 소탕령. 아, 벌써부터 일취, 자도취, 두신. 벌써부터 기분이 좀 안 좋아. 도발부 칠 일, 다다, 축지. 차라리 도발부라도 좀 많이 나라. 나 도발부 다 써가지고 이 도발부가 이제 없거든요. 신단, 청룡의 석상, 청룡의 석상. 어? 오 점 팔억인 하더라. 여걸 화목란 변줌. 야, 여걸 화목란 변줌은 뭐냐? 먹어보자. <laughs> 힘 백오십, 생 오십, 지력 오십. 아! 아, 진짜 화목란이네.
강인한 청
도령 최무선, 이것도 진짜 최무선이지 변신을 하는 거겠죠? <laughs> 원공, 신단 칠 일, 축지, 누에.
한수 가르쳐줄까?
어, 근데 좀 괜찮은데? 일취 십오 일? 여걸 화목란, 자도취, 화, 이명화, 조철이, 이명화, 다다, 일취, 축지, 소탕령, 명화, 일취. 일단 오십 개 같고요. 도령 최무선, 자도취. 야, 근데 진짜 이번 분기 진짜 상자 진짜, 진짜 어, 너무 역한데? 일취, 자도취, 다다, 축지, 도핑 앤 변줌 상자 아니야 이거 완전. 수탕령, 최무선, 다다, 일취, 다다, 다다, 이명화, 일취. 와, 맛대가리 너무 없어 진짜. 아니 진짜 이렇게 하면은 누가 상자를 까? 에이케이야.
강인한 육체.
이명화. 아, 물론 뭐 이거 어차피 상자 안 까면 삭제돼서 무조건 까야 되긴 하는데. 신단, 자도취, 자도취, 다다, 미명화, 다다, 자도취, 기, 기석상 하나, 조철이, 소탕령, 조철이. 야, 이게 맞냐 진짜. 와. 아, 늘 까면서도 홍길동, 홍길동, 백호, 일취, 도령 최무선, 축지, 소탕령. 아, 아직 이제, 이제 백 개 남았습니다. 자도취. 늘 상자강 하면서 야, 이건 아니지 맨날 얘기했는데 누에, 소탕령. 와, 근데 이번에는 진짜 신단, 자도취, 변줌.
변줌.
강인한 정신.
일취.
때가 되었습니다.
웨딩드레스. 이거 몇 퍼야? 아니, 난 맨날 이런 거만 쳐나오더라. 웨딩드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와, 확률 보소. 이게 고, 고문구보다 높아, 확률이? 다문요대 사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 아! 데코 서버의 그 앨리스 복장이 기억이 나는데?
강인한 육체, 강인한 정신.
도발부 칠 일, 일취,
한수 강인한 육체, 강인한 정신.
조철이, 원공, 여걸 화목란, 도발부 칠 일, 이명화,
강인한 육체, 강인한
축지, 현무석상. 야, 아 근데 신수 세 마리 나왔어요. 지금 신수 세 마리인데 두신 신수 세 마리 합치면 지금 십팔억? 십팔억을 안 한대. 도사 홍길동, 다다, 소탕령, 다다, 조철이. 웨딩드레스 캐시로 못 사지 않아요?
강인한
살 수 있나요? 다다, 조철이,
무념무상.
축지. 아니 근데 도발부 칠 일이 제일 해자야 여기서. 축지, 다다, 자도취. 살 수 있어요? 그럼 만 원이에요? 사면? 일석이조.
무념무상.
불깃, 거불, 다다. 아니 심지어 한정 판매가 아니야?
한수 가르쳐줄까?
여걸 화목란. 막다른 길이네? 신단.
무념무상. 무념무상.
이 이십칠 일개. 소탕령. 일석이조.
강인한 육체, 강인한 정신.
자도취. 자, 두신,
가르쳐줄까?
최무선,
강인한
일취,
한수
자도취,
한수
하급정수, 일취, 축지.
강인한
웨딩드레스 오천 원이라고요?
때가 되었습니다.
그냥 들이네?
강인한 육체, 강인한 정신.
아니 장난쳐? 오천 원이라고? 현금? 사, 사, 삼,
무념
이, 일.
가르쳐줄까? 한수 가르쳐줄까?
강인한 육체, 강인한 정신.
저 얼마 나왔는지 좀 계산 좀 해볼게요.
술 가르쳐줄까?
지금 이렇게 나온 거야? 이렇게? 백이십억 좀 넘게 까서 삼십이억 회수니까 사분의 일? 혹시 내가 이어서 한번 해보겠다. 바톤 터치 받아서 내 상자깡 한번 해보겠다 없습니까? 끝나고 간단하게 상자깡 오십 개요? 아, 좋죠, 좋죠. 제가 하나 먹어드릴게요. 먹여드릴게요. 나 지금 좀 폼 좀 올라왔어, 상자깡. 지금 좀 느낌 왔어. 한 백 개만 더 까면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자, 바로 가겠습니다.
높거든.
어, 경배, 소중한 경배니까 바로 가겠습니다. 처리의 선물 상자. 닫아.
계산은 잠시 후에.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명화. 조처리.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신단 칠 일. 닫아.
계산은 잠시 후에.
소탕령. 닫아.
계산은 잠시 후에.
<laughs> 와, 진짜 어지럽네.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웃냐? 이게 웃겨서 웃는 게 아니에요, 진짜. 어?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신단 칠 일. 일취.
계산은 잠시 후에.
축지.
계산은 잠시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
명화. 최무선. 닫아. 일석이조.
잠시 후에.
아! 아, 현딩 드레스 진짜! 아, 나 진짜, 나 미쳐, 진짜! 아니, 현, 아니, 현딩 드레스 진짜.
좋은 선택이에요.
축지.
좋은 선택이에요. 내가 보는 눈이 좀
도사 홍길동. 누에. 다다. <laughs> 원공 올해 결혼함?
내가 사람.
웨딩드레스만 두 개라서 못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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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숨 쉬어, 숨. 아, 와, 잠깐만. 아, 숨 못 쉬어서 죽을 뻔했잖아. 와. 와, 진짜 뜨고 한, 한 삼십 초 숨을 못 쉬었네. 와. 야, 니가 채팅 안 쳤으면 나 죽었을지도 모르겠다. 와, 근데 이게 여기 떠? 아니, 근데 오십 개 이게 떠? 이게 여기 떠?
계산은 잠시 후에.
<laughs> 개 못생겼어. 아, 찐 대위덕이랑 짭 대위덕.
어, 자, 찐 대위덕, 짭 대위덕. 자, 이렇게 갑시다. 어.
나는 전장의
팜. 대위덕 명왕 갑옷 팝니다. <laughs> 사통 팔 때 조용한 거 봐. 일단 더, 더 깔까요? 음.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최무선. 일취.
후에 계산은 잠시 후에. 계산은 잠시.
아, 근데 이게 네 계정이 안 뜨고 왜. <laughs> 아, 상자강 더 하고 싶네. 아, 씨. 아! 아니, 네 계정에는 안 뜨고. 어. 아.
믿었다. 철비손 금손이야.
아, 그럼요. 아, 제가 확실하게 보십니다. 아, 더 들어오실 분들 안 계십니까? 더 들어오실 분들 계시면은 제가 확실하게 모시겠습니다. 오십 개 가지고 대위덕 갑옷을 뽑았다. 아, 확실하지요, 제가. 아유, 감사합니다. 자, 철비의 상자 백 개 추가 딱 이거 까고, 이거 이제 망하면 이번 추석 때는 상자 그냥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까 시청자분 대위덕 갑옷 나오는 거 보고 못 참겠어서 저도 왔습니다. 나 많이는 안 바래. 나 그냥 주작석상 하나만 나왔으면 됐다. 최무선, 이명화, 조철이, 어, 변줌 네 종류 다 뽑았고요. 벌써. 자도취, 다다, 명화, 도발부 칠 일이랑 그 다음에 주작석상 정도만 좀 나왔으면 좋겠다. 초몬구, 다다, 불깃, 불깃, 중몬구, 어? 소탕령, 다다, 중몬구, 중몬구, 일취, 불깃, 주머니 확장증서.
내가 도와주도록 하지.
아, 내가 이걸 왜 칸다 했지? 열다섯 개.
때가 되었습니다.
아, 변줌, 두신.
강인한 정신, 무념무상.
아이씨, 내가 이걸 왜 깐다 했지?
죽음으로 인해
하... 아, 오십육억 날라갔네. 아.